안녕하세요. 북풍회참치 김건우 프로 2단입니다.
먼 훗날 그때 황제기력 55% 승률이네요. 네, 찾기로 확보하고요. 한 번 더 넣어볼까요? 네, 좌진병 상포진 한 번 더 넣어보겠습니다. 네, 귀마 나가서 변형포진 한 번 더 넣어볼게요. 일단 면포 넣고요. 보통 상이 나오게 됩니다. 네, 여기를 띄우고요. 상이 떠서 아마 중포 운영을 많이 합니다. 보통 가장 일반적인 공격입니다. 차가 진출하고요. 이제 상으로 차를 그렸기 때문에 올라가고 포로 먹겠죠. 그러면 이렇게 쓸면서 이 상을 이제 교대가 되는데 초에서는 중포 운영하겠다는 거죠. 먹고요. 포가 차를 걸 겁니다. 한 칸 들어서고 이제 마가 나올 수가 있고요. 상이 찾기를 먼저 확보하시겠다 이런 거네요. 찾기를 확보해주면 그렇게 좋질 않은데 일단 한번 가볼게요. 네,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찾기를 확보해주면 안 될 듯 합니다. 그죠? 아, 이것도 반복인가? 네, 맞들 수 있죠. 맞들면 상이 나가가지고 한번 더 볼게요. 이번에는 포가 넘는 수도 있는데 상이 나가는 수도 둘 수 있습니다. 아, 차가 빠르게 나오네요. 일단 상 진출. 마가 나올 수 있습니다. 동생
네. 이거는 결국에는 찾기를 확보하시겠다는 뜻이네요. 빠르게.
찾기로 확보하시겠다는 건데 일단 밀어볼게요.
이거 될 수도 있죠.
밀고도 보겠습니다. 차가 만약에 빠지면 열면서 일단 포를 걸고요. 포가 먹지 못합니다. 쓸면 그냥 죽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빠지면은 이제 포를 먼저 달라고 하고요. 포가 이 자리
아, 이거는 지금
이거 지금 포 잡으러 가면은 지금 상당히 곤란하거든요.
네, 어떻게 뜬다고?
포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이거 귀마 나오면 이 상 죽어버리기, 아니 포가 죽어버리기 때문에 지금 어렵죠. 이 상이 왜 나오셨을까요? 굉장히 힘든데 지금 되고 이러면 귀마가 못 나오죠. 지금 여기를 먹으면은 포가 이제 앞으로 좀 넘는 그런 수를 좀 둘 것 같은데요. 이 차가 참 좋은 자리 있네요. 때리고 이제 이렇게 뜨는 수가 참 좋은데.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장고할 좀 타이밍이네요. 치고 가보겠습니다. 공격적으로 두죠. 뭐. 까짓 거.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일단 포가 걸렸으니까 뭔가 응수를 할 거고요. 마가 뜰 수도 있습니다. 마가 떠서 이 장군 보내면서 이 차가 죽는 수가 또 있기 때문에 마가 이게 뜰 수도 있겠네요. 봅시다.
포가 넘어간다. 아, 치죠, 먼저. 막을 수밖에 없네요. 일단 막아봅시다. 상으로 칠 수도 있겠네요. 아, 상으로 치면 이게 말을 먹는구나. 아, 차가 걸리는구나. 일단 보겠습니다. 어떻게 두시나. 다양한 좀 패턴이 있는데 어떻게 용서하시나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상에 의해 걸려있고 마가 여기를 칠 수도 있고요. 복잡한데 상으로 치면은 아마 이제 포로 이렇게 막아야 될 듯 하고요. 마가 여기를 이렇게 칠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이제 일단 상이 좀 돌아오면서 또 면포를 노려야 될 듯 한데, 상이 여기를 먹으면은 일단 이 차가 걸리기 때문에 여기를 이제 말을 먹을 수가 없죠. 지금 포가 가서 넘어가서 이렇게 막는 게 가장 좋네요. 그죠? 차가 만약에 면줄로는 못 들어섭니다. 먼저 먹어버리거든요. 차가 이렇게 왔다고 해가지고 이제 방비가 되는 게 아닙니다. 먹어버리면은 차로 먹지 못하죠. 포장물이니까. 차가 이 자리를 못 뜹니다. 가끔씩 이렇게 차로 막겠다고 이렇게 오시는 분이 있는데 먹어버리면 장기 박살나버리거든요. 일단 다음에는 이제 상으로 이제 면포 잡으러 갈 수도 있고요. 그냥 뭐 여기를 먹어버려도 됐던데. 아, 속 시끄럽다님 <laughs> 어서오세요.
속 시끄럽다.
예, 예, 닉네임이 아주 재밌는 분이죠. 어차피 여기가 좀 죽어 있으니까 이거 지금 마가 상이라 다 못 뜨죠. 귀마가 이제 올라오겠다는 의미인데 차가 걸렸기 때문에 일단 안 피할 수가 없네요. 쓸면은 또 당길 것 같거든요. 일단 쓸고 찾기를 확보해 주더라도 일단 쓸어봅시다. 다음에는 이제 차가 안 빠질 수가 없고요. 그렇죠. 일단 차를 노린 국면이기 때문에 상이 다시 이렇게 빠져도 됩니다. 그죠? 상이 빠지더라도 포가 먹을 수가 없으니까 차가 빠지면은 아마 이제 상을 먹든지 그런 수를 둘 것 같아서 이렇게 오겠습니다. 이렇게 장군이니까 먹지를 못하죠. 뭐 요렇게 두겠습니다. 기물이 지금 여기를 다 못 깨가지고 아주 안 좋죠. 지금 다 죽은 기물입니다. 그냥 포기하고 빠져야 되거든요. 차가 포기하고 먼저 빠져야 될 듯한데, 차가 뭐 이런 자리로 빠져야 될 듯한데,
지금 마땅히 뭐 뚫 만한 기물이 없는 것 같아요.
이거는 뭐냐면 이제 포가 이 자리로 와서 여기를 공략하겠다는 것 같은데, 그냥 뭐 덥석 먹어도 될 듯합니다. 포를 먹을지, 말을 먹을지 지금 고민이 되거든요. 상이 갈 데가 없으니까. 포가 넘어오면 여기를 이렇게 지키면 됩니다.
낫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그냥 말을 먹을게요.
네.
이거 뭐 마먹는 게 뭐 꿀이죠, 그냥.
말을 먹고, 어차피 갈 데 없죠. 이 자리에 오면은 그냥 말을 쳐버려야 되니까 포가 이렇게 넘는다 그러면 차가 그냥 내려와서 지키면 됩니다. 그렇죠. 이렇게 오면 이렇게 그냥 지키겠습니다. 위험하죠. 이렇게 지켜주고, 미는 수가 밀고 이제 도망가는 수가 있습니다. 묶어두겠다고. 그렇죠. 이렇게 두고 이제 도망가겠다는 거죠. 저도 중포랑 가볼까요? 요렇게 가보겠습니다.
중포로 가는 것도 괜찮죠.
상이 빠지면은 포가 넘어가서 이제 걸면서 뒤에 상을 먹는 그런 수를 좀 둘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둘게요. 당장 상이 갈 데 없습니다. 만약에 상이 간다 그러면 포가 차를 걸겠다는 거죠. <clears throat> 당장 보니까 지금 차가 갈 데가 없네요. 당장 지금 차가 갈 데가 없네요. 그죠? 그래서 이제 밀은 것 같습니다. 방금 졸이 있었기 때문에 포가 넘어가서 그냥 차가 죽었네요. 이 수가 좋네요. 지금. 또 졸 먹어야 되네. 또 이렇게 못 가겠습니다. 주는 거 다 먹겠습니다. 계속 먹어봅시다. 어떻게 되는가. 끝내 다 죽었죠.
상도 주시나요, 이제?
이제 먹으면 이제 포가 넘어가서 여기를 노리겠다 이런 것 같습니다. 그죠? 안 먹을 수가 없네요. 또 먹읍시다. 안 먹으면 먹고 들어오니까 안 먹을 수 없네요. 그죠?
네, 지금 안 먹을 수는 없고,
그냥 먹어합시다. 포가 넘으면은 뭐 어쩔 수 없죠. 뭐. 당장은 이 안 먹으면 먹고 들어오면서 어차피 묶이기 때문에 포가 이제 이 자리에 와가지고 이제 말을 먹겠다는 수를 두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수가 가장 뭐 그냥 보이는 수고요. 뭐야? 아, 이렇게 오네요. 아, 이렇게 올 수도 있죠. 마가 빠지면 이제 면포가 날아가니까 그냥 이렇게 넘어와가지고 그냥 뭐 말을 죽이면서 두겠습니다. 방법 없죠. 먹고 합시다. 차가 이제 면줄로 가는 게 좋은데 그게 수가 지금 안 되네요. 사람 올려가지고 이제 포가 공을 좀 내려야 되니까 이렇게 하고 공 내려가지고 수비를 뭐 하면서 두겠습니다. 점수가 많이 이겼기 때문에 나중에 포가 이 자리에 와서 이제 말을 때리고도 그냥 뭐 이길 듯 합니다. 변수 없애는 거죠. 전 뭔가요?
장군을 치겠다.
뭐 어차피 공 내리려고 했는데 공 내리겠습니다. 이게 중포기 때문에 아직 지금 면이 아주 약하죠. 차가 나중에 와가지고 이런 자리에 오면 좋은데 귀마 때문에 지금 못 가는 자리인데 이제 포로 맞고요. 사로 받으면 포가 내려오니까 사로 받으면 이 포가 내려와서 또 괴롭히거든요. 이렇게 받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사를 넣고, 네, 면 잡으면 끝입니다. 면 잡으면. 근데 면자리가 좀 지금 마가 있어가지고 가지를 못한다는 거죠.
일단 살을 넣고요. 참 곤란하겠네요. 고객센터에 일단 문의를 하셔야 됩니다. 네, 그거 뭐 그냥 무시하면 안 될 것 같고요. 치겠다는 거네요.
또 살을 한 칸 올려주면 될 것 같고.
이거 아무 지금 별 수가 없는 수입니다. 이 올리면은 그 별 의미 없는 수거든요. 의미가 없는 수입니다. 참 곤란하시겠네요. 일단 포가 먼저 넘겠습니다.
그냥 귀마가 나가가지고 마대 하자고 두면은 좀 더 편하지 않을까요?
기가 막아 나간다. 일단 포부터 한번 넘겨볼게요. 일단 공도 못 내리게 하는 수가 좀 있기 때문에. 아, 메일 보내시면, 아, 젠틀몬스터님 좀 얘기 좀 해주시죠. 네네. 다음에는 이제 막아 나가는 수, 일단 공을 못 내리니까요.
네.
공을 못 내리게 한다는 거죠. 이거는 이 자리에 오겠다는 건데, 내리면 때리고 가버릴까? 둘 게 너무 많아가지고, 참. 차가 일단 이 자리에 올라갈게요.
한번 네, 5선, 네네, 5선, 네, 5선 타고
5선 타겠습니다. 5선 타는 게 좋아 보이네요. 아마 이 자리에 올 것 같은데. 5선 타고 이렇게 먼저 오겠습니다.
만약에 중포가 오면은 또 두 칸 내려가서 귀마 달라고 하면 죽거든요.
낼름 친다. 친다, 먹는다. 차가 포를 달라고 한다.
그것도 좋네요.
그냥 공격할게요.
네.
이런 수가 좋습니다. 행마 자체가. 안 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가면은 뭐 포가 넘어오든가 차가 지키든가 이래야 되거든요.
이게 포가, 네, 네,
그러고 난 뒤에 이게 면줄로 들어서서 이 포를 노리는 수, 이런 수가 좋습니다. 이렇게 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마가 뛰어나간다는 거죠. 포가 일단 응수를 좀 해야 됩니다. 오호. 아, 이게 재밌게 두시네요. 일단 뭐 돌격이죠. 뭐 이런 건 짤 없습니다. 돌격. 포가 걸렸기 때문에 포로 이렇게 막는다는 의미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렇게 또 졸 달라고 오는 수도 있고, 지금 포로 살을 낼름 쳐도 되거든요. 포로 살을 낼름 치고 차가 걸렸기 때문에 뭔가 응수를 하고 나면은 뭐 때리는 그런 수도 있습니다. 공격할까요? 이렇게 먼저 달라고 가볼까요? 일단 먼저 달라고 가봅시다. 요렇게 졸 달라고 먼저 가볼게요.
켜야겠죠.
차로 이제 지키고 나면은 포로 낼름 치는 수 좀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먹고 갑시다. 그냥 한 개라도 뭐 이득 보고 갈게요. 먹으면 이제 포가 죽는다는 거고, 이제 포가 만약에 넘으면 일단 먼저 장구 치니까 응수가 됩니다. 포가 이렇게 먼저 넘어갈 수도 있거든요. 아, 미팅님 감사합니다. 가입이 안 된다고요? 아, 지금 뭔가 도와드리고 싶은데 지금 뭐.
일단 오빠 장군이죠.
아, 이 사도 하나 공짜로 주시네요. 뭐 이렇게 되면은.
이 장군 치면서
네.
먹지 못하니까 공이 내려가든가 하겠죠. 이 자리 가면 또 장군 맞으니까. 이래가지고 이제 마대로 붙이면 그게 끝날 것 같은데 공이 내려가겠죠. 사로 받을 수도 있는데 사로 받으면 또 치는 수도 있기 때문에
사로 받으면 포로 또 치죠? 네. 귀마가 먹으면 마장군의 외통이기 때문에 이 장군을 막기가 상당히 까다롭네요, 지금. 아, 이거 포로 치면 되죠.
또 치고 하겠습니다. 이거 먹고 하는 거죠. 뭐 이런 걸 짤 없습니다.
이거는 이제 귀마가 잡으면 이 마장군에 포도 걸리고, 이 뭐 모양이.
이거 먹으면 이제 마장 뜨면서, 아, 그렇죠. 이렇게 오더라도 이게 넘어서 장군에 다시 넘어가거든요.
네.
요래 장군 치죠. 요래. 마로 박으면 또 때리거든요. 내용이 아직까지 등록을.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군!